자, 핸드폰 한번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아, 봉알 많은 분들이 모이셨어요. 예, 아시는 분들이 족족 계시는데, 어, 어, 김소민 선수. 자, 봉알에 임하는 소감은?
부상 없이 완주 화이팅!
아, <laughs> 이용욱 씨.
자, 나이스하게.
어.
정하나 씨.
자, 정하나 씨. 뭐 소감 뭐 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 없어요?
화이팅!
없어?
무사 완주하겠습니다.
몇, 몇 등 순위 순위 몇 등 예상하십니까?
아, 완주가 목표입니다.
아, 완주가 목표입니다. 예. 아, 우리 백 퍼센트 백선수 백선수 소감 없어요? 봉알에 임하는 자세.
봉알은 트런으로, 트런은 봉알이 최고!
와, 아우, 좋아요.
허선수 빨리.
아, 병준이
완주를 목표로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
아, 네. 부상 없이 잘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진숙 씨 화이팅!
화이팅!
소감 따로 없어요?
십 킬로미터 무슨 소감이고.
아, 십 킬로미터 괜찮아. 아, 십 킬로미터 뭐.
완주하고 오겠습니다.
아, 예, 무사 완주하세요. 뭐 십 킬로미터는 껌이지. 뭐 나도 가는데. <laughs> 괜찮아요.
날아갔다 올게. 날아갔다 올게.
알았어요. 어? 어. 서현 씨, 소감. 뭐 십 킬로미터에 임하는 자세. 예?
뛰어서라도 완주할게요.
네. 부상 없이 잘 다녀와요. 뭐 한마디?
네, 십 킬로미터 완주할게요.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빨리 갔다 빨리. 자, 십 초 남은 다 같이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삼, 이, 일, 출발!
화이팅! 자, 화이팅! 자, 삼십 킬로미터 선수들 먼저 나가고 있어요.
십 킬로미터 선수들도 이제 준비하고 계시고요. 자, 화이팅!
아, 이거 수신 큰일 났다.
이따 봬요.
걸어서 봬요. 고고띵, 고고띵. 기다려. 같이 가.
이따 봐.